김해시청 앞에 꽃길인데요. 꽃들이 너무나 아름답네요. 튤립도 피어 있고 온갖 꽃들로 이렇게 단장을 해 놓았습니다. 보는 것만으로도 우울했던 마음이 환해지고 향기가 또한 진동을 해서 향기가 너무 좋네요. 참 예쁘죠, 여러분들. 꽃 하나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제각각 모습이 다르고 향기도 또 다르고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까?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힐링이 되네요. 여러분들도 보시고 마음껏 힐링하세요. 요즘 우한 코로나19 때문에 불안한 마음, 또 답답한 마음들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가득할 텐데 이것을 보시고 잠시나마 잊어보세요. 모습은 보여드릴 수 있지만은 향기까지는 전해드릴 수가 없는 것이 참 안타깝네요. 향기가 너무 향기롭습니다. 오늘 날씨가 햇살이 밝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모습들이 아름답네요. 여러분들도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지요. 보시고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